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지금 보내드리는, 소개해드릴 아이들은 하프블랙 파스텔입니다. 여러분들 댓글에 화이트와 파스텔 차이가 뭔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사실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사실 이 아이들도 처음 수입될 때는 하프블랙 화이트라고 수입된 아이들인데 제가 치어를 받아봤더니 노란기가 조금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파스텔로 분양을 합니다. 판매자에 따라서 기준점에 따라서 화이트 파스텔 구분하기가 어려워서 뭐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 개체는 파스텔 톤의 꼬리 색감이 더 가까운 것 같아서 파스텔로 분양하고 있고요. 좀 더 화이트 필이 강한 아이들을 하프블랙 화이트라고 분양하고 있어요. 굉장히 열심히 쫓아다니고 있죠. 요 개체의 특징은 굉장히 건강하다라는 점이고요. 꼬리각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은 두 달 조금 지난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꼬리각이 펼쳐지진 않았지만 점점 시간이 갈수록 꼬리각이 굉장히 넓어지는 특징이 있어요. 즐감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프블랙 화이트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